5월 5일 어린이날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제2회 화폐박물관 어린이 희망 글짓기 대회가 열렸습니다. 일상생활 속 돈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을 주제로 한 글짓기 대회로 작년에 이어 가족 단위의 관람객들이 많이 참여했습니다. 이번 글짓기 대회에는 동전 쌓기, 풍선 아트, 재활용 체험 등 다채로운 체험 행사가 준비되었는데요. 특히 10원짜리 동전 쌓기는 시민들에게 항상 인기 만점인 것 같습니다. 또한 카이스트 마술 동아리의 마술 공연, 대전 전민고등학교 합창, 대전 성모여고 댄스 공연 등 여러 부대 행사를 통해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행사였습니다. 5월 27일에는 시상식이 개최되었는데요. 한국조폐공사 사장상을 받은 대전 서부초등학교 6학년 안혜원 어린이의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현재 대전 서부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6학년 7반 안혜원입니다. 일단은 엄마랑 즐거운 기분으로 와서 썼는데 이렇게 큰 상까지 받게 되어서 너무 좋습니다. 저는 그 저금한 돈으로 제가 좋아하는 책을 살 겁니다. 저금을 하면 돈을 함부로 쓰지 않고 꼭 모아서 제가 필요한 때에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좋아서 저는 저금을 하고 있습니다. 돈으로는 제가 원하는 것도 할 수 있고 저보다 불쌍한 사람들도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글을 쓰면서 돈을 모을 때 저금을 하는 방법도 좋지만 제가 엄마처럼 가계부를 꼼꼼히 쓰진 못하여도 저 혼자서 용돈 기입장을 쓰면서 하면 아빠가 주신 용돈도 잘 정리해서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앞으로는 용돈 기입장을 좀 써보려고 해요.